중소벤처기업부 이영 장관이 십삼 일 서울 경동시장 청년몰에서 전통시장 청년 유입 방안 등 전통시장 활성화 의견을 청취하기 위해 전통시장 청년상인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간담회에는 가업승계 이 세 청년상인, 매출액이 우수한 청년상인, 전통시장에서 성공한 후 점포를 확장한 청년상인 등 스무 명이 참석했습니다.
여기 위에 보면 전통시장 상황인데 사실 전시 상황 프로젝트예요, 이게. 저는 오늘 간담회라는 개념보다 작전회의 한번 하려고 전국에서 그 소위 에이스 요원들을 한번 모셔봐라. 어, 이런 지령을 내렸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차출돼서 오신 거예요. 정말 작전회의입니다. 지금 전통시장 상황 이런데 제가 장사해봤는데 이런데 좀 관심 가져주십시오라는 의견 있으시면 말씀 주시고요. 또 우리가 생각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이 좀 선발대로 어떤 힘이 돼달라고 하는 요청사항도 어, 가감없이 드릴 테니까 그런 폭넓은 대화가 진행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날 행사에서 중소벤처기업부는 그간 추진한 전통시장 청년상인 지원 정책을 발표했으며, 청년상인들은 서로의 성공 사례를 공유한 후 향후 정책 방향에 대해 자유롭게 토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영 장관은 전통시장이 변화 발전하기 위해서는 청년 상인뿐만 아니라 젊은 고객들이 유입되어 활력이 넘치는 곳이 되어야 하고, 궁극적으로는 젊음과 문화가 넘치는 복합 문화 공간으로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며 이번 간담회에서 나온 의견들을 면밀히 검토해 관련 정책에 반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이영 장관은 향후 전통시장 청년 정책자문단 역할을 수행할 가칭 청년상인클럽의 출범 계획을 밝히며, 앞으로 전통시장을 이끌어갈 우수한 청년상인들의 의견을 전통시장 지원 정책에 적극 반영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